천구백삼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열한 시 오십 분 무렵 프랑스 파리의 한 아파트. 잠자리에 들었던 관리인 A는 복도에서 울리는 여성의 비명에 깨어났습니다. A는 소리가 들려오는 위층으로 올라갔고 문 앞에 주저앉아 비명을 지르고 있는 바이올렛을 발견했습니다. 무슨 일이냐는 A의 물음에 숨을 헐떡이며 부모님을 부르고 있던 그녀는 그들이 죽었다, 집안이 가스로 가득 차 있다라며 소리쳤습니다. 문틈 사이로 가스 냄새가 새어나오는 것으로 보아 이미 방 안은 가스로 가득 차 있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A는 복도로 나오는 주민들을 진정시키며 창문을 열라 지시했고 곧바로 지하실로 달려가 메인 가스관을 잠갔습니다. 그 사이 바이올렛은 그녀를 진정시키러 온 이웃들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놀다가 집에 전화를 걸었는데 아무도 받지 않아서 이상했다. 방금 집에 돌아왔는데 문을 열자마자 가스 냄새가 강하게 났다. 침실 바닥에 아버지가 쓰러져 있었고 어머니는 침대에 누워 계셨는데 내가 흔들어도 아무런 반응도 없는 거로 보아 아마 사망하신 것 같다. 나는 가스가 아파트 전체에 퍼질까 무서워 문을 닫고 도움을 청했다. 메인 가스관을 잠그고 돌아온 A는 코를 손수건으로 막은 상태로 들어갔고 곧바로 부엌에 있던 가스관을 잠근 뒤 창문을 열어 환기했습니다. 그리고 침실에서 발견된 쓰러져 있는 바이올렛의 부모님. 이미 그들은 사망한 듯 보였습니다. 잠시 후 앰뷸런스가 도착했고 의료진들이 바이올렛의 부모님들을 살펴보는 사이 그녀는 이웃과 이야기하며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최근 집에 잘 머무르지 않았는데 부모님이 갑자기 이런 일을 벌이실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고 말하며 슬퍼하던 바이올렛. 바이올렛의 부모님이 사망했다고 판단한 의료진이 그들을 들것에 실었을 때 그날 들것을 옮기는 작업을 위해 투입된 한 인턴이 소리쳤습니다. 바이올렛의 어머니 제르마인이 살아있다고 말이죠. 실제로 제르마인은 분간하기 힘들 정도로 희미한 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곧바로 그녀는 병원으로 옮겨졌고 그 사이 바이올렛은 사라졌습니다. 왜 그녀가 아무런 말도 없이 어머니가 살아있다는 이야기를 듣자 사라졌을까? 당시 거리는 아파트 주민들과 구경 나온 시민들로 혼잡했기에 아무도 바이올렛이 사라졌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병원으로 옮겨진 제르마인은 생명을 부지할 수 있었지만 혼수 상태였기에 좀 더 경과를 지켜봐야 했습니다. 처음 사건을 접한 경찰은 매우 이상한 사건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중년 부부는 자살할 이유도 없었는데 그들의 딸 바이올렛은 마치 부모님들이 스스로 가스를 틀어 생을 마감한 것처럼 말했고 어머니가 살아있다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사라졌기 때문이었죠. 아버지 진은 기관사로 상당한 봉급을 받고 있었기에 자금적인 문제는 전혀 없었고 주변에서 겸손하고 금술 좋은 부부로 알려졌기에 더욱 이상했습니다.
바이올렛이 너무 당황한 거라 아침에는 경찰서로 오거나 어머니가 머물러 있는 병원으로 갈 것이라 생각했지만 그녀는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생각한 경찰은 우선 사건이 발생한 집안을 조사했습니다. 테이블에 놓여있는 저녁 식사와 세 잔의 와인잔, 금고에서 사라진 현금, 쓰레기통에 들어있는 도른이라는 의사의 서명이 적힌 메모. 메모에는 진과 제르마인에게 동봉한 가루를 가져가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우선 세 잔의 와인잔이 있었다는 것은 사건 당일 진과 제르마인 말고도 다른 한 명이 저녁 식사 자리에 함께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서랍장 내부에 있던 금고에는 어떠한 물리적 흔적도 남아있지 않았으니 비밀번호를 알고 있는 누군가가 현금을 가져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도른이 남긴 메모는 확인 결과 며칠 전 부부의 딸 바이올렛이 부모님의 심부름으로 받아간 수면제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조사를 해 나갈수록 바이올렛에 대한 의구심이 커져가는 사이 병원에서 도착한 소식으로 인해 맞춰진 마지막 퍼즐. 제르마인이 생명을 부지했지만 여전히 위독한 상태이고 이것은 대량의 수면제를 복용했기 때문이라는 의사의 소견이었습니다. 이를 보고받은 지방판사는 법의학 연구소에 사망한 진의 시신을 부검하라 지시했고 그의 몸에서도 역시 치사량에 달하는 수면제가 검출됐습니다. 바이올렛이 수면제를 와인에 넣었고 이를 마시고 부모님이 쓰러지자 가스를 틀어 마치 자살한 것처럼 보이게 했을 것이라 의심한 검찰. 이제 그들은 바이올렛의 흔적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바이올렛이 자주 다녔던 카페를 비롯해 인근 지역을 돌아다니던 경찰은 그녀와 가깝게 지냈던 마들렌이라는 여성의 증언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바이올렛의 범행을 의심하는 경찰에게 그녀는 자신이 바이올렛과 이십일 일 저녁까지 함께 있었다며 그녀가 범인일 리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저녁 열한 시쯤 파티가 끝나갈 무렵 바이올렛은 마들렌에게 부모님의 집에 갈 것이라 말했고 둘이 헤어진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 무렵이었다는 마들렌의 증언. 이때까지 경찰은 세 번째 와인잔의 주인이 범인이라 생각했고 그것이 바이올렛이라 추정했지만 마들렌의 말이 사실이라면 진과 제르마인 그리고 범인이 저녁 식사를 할 때 바이올렛은 그녀와 함께 있었다는 말이 됩니다. 이십일 일에 바이올렛과 함께 있었다고 주장한 것은 마들렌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총 열두 명이나 바이올렛의 알리바이를 증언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혼수 상태에 빠져있던 제르마인이 깨어나 자신의 딸 바이올렛이 범인이라 지목하자 경찰은 그녀를 살인 혐의로 수배했습니다. 바이올렛은 매우 문제가 많은 딸이었습니다. 그녀는 학교에서 항상 말썽을 부렸고 나쁜 무리와 어울리며 종종 가출했던 딸이었죠. 자신의 삶을 살 권리를 주장하며 자주 가출을 했지만 돈이 떨어지면 항상 집으로 돌아와 부모님에게 손을 벌렸던 바이올렛.
그녀는 방탕한 생활과 애인을 부양하기 위해 부모님에게 받은 돈을 사용했지만 이를 부모님이 알자 용돈을 줄이며 요즘 돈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돈이 필요했던 그녀가 택한 것은 부모님의 유산을 상속받는 것. 처음에는 침실 커튼에 불을 내보고 독약을 와인에 타기도 했지만 불은 빨리 진화됐고 독약은 소량이었기에 매번 실패했죠. 결국 그녀는 부모님의 서명을 위조해 대량의 수면제를 처방받았고 이를 이용해 범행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녀와 사건 당일인 이십일 일에 함께 있었다는 지인 열두 명의 알리바이는 거짓이었을까요? 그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경찰은 사건 당일이 이십일 일 월요일인 줄 알았지만 사실 진과 제르마인이 바이올렛과 저녁을 먹은 날은 그 전날인 이십 일 일요일이었던 거죠. 즉 바이올렛은 이십 일에 부모님에게 수면제를 먹인 뒤 이십일 일에 지인들과 시간을 보내며 알리바이를 만들었고 그날 저녁에 집으로 돌아와 가스를 틀고 비명을 질렀던 것입니다. 정확한 사망 시간대를 파악하기 힘들었던 시기였기에 가능한 트릭이었습니다. 결국 수배 며칠 후 체포된 바이올렛은 아버지 진에게 성폭행당해 임신했기에 그런 짓을 벌였다고 주장했지만 그녀가 당했다고 밝힌 날짜에 진이 다른 장소에 있었다는 명백한 알리바이가 있었기에 그녀의 말은 거짓임이 드러났습니다. 물론 그녀의 임신했다는 주장 역시 거짓말이었죠. 바이올렛의 변호사는 그녀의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는 열정적인 의지가 그녀를 가로막는 부모들을 독살하게 만들었다는 멍멍이 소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사건은 파리를 비롯해 프랑스 전역에 알려졌고 많은 이들이 그녀를 교활한 악마라며 비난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시월 십삼 일에 그녀는 사형을 선고받았지만 천팔백팔십칠 년 이후 프랑스에선 여성을 사형시킨 일이 없었기에 아무도 그녀가 단두대에 설 일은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처럼 바이올렛은 그해 십이월 이십사 일에 종신형으로 감형됐고 십일 년 뒤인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이십구 일에 풀려났습니다. 후에 그녀의 삶에 대한 이야기는 따로 기록된 것은 없지만 천구백육십육 년 십일월 이십육 일에 쉰한 살의 나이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돈 때문에 자유로운 삶을 위해 해서는 안 될 짓을 벌였던 딸 바이올렛. 그런 딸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며 재판대에서 울며 호소했던 어머니 제르마인. 왜 이런 부모님 밑에서 저런 똥덩어리가 나왔는지 이해는 안 되지만 지옥에서는 정신을 차리고 후회와 반성을 하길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